In the black lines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허디예요. 오늘은 하리 누나와 함께 마스터 드로퍼를 플레이해볼게요. 자,
하리 등장!
안 보임, 안 보임.
아, 안 보임? 아,
누나 어딨죠? 여기 있다.
표지판은 제가 챙겨가도록 하죠.
가자.
갑시다. 올라가는 거예요?
네, 올라와야
저 여기 위에 있었는데.
어더라고.
넹.
<laughs> 자, 여기 먼저 여기부터 깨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죠. 자, 간다!
자, 성공! 실패했구나.
간다! 깼어, 깼어.
간다!
<laughs> 죽었군요. 어디 있었나?
간다! 엔다아아아 아이고.
누나 다음 단계 깰까요?
나 물을 못 봤어. <laughs>
<laughs> 다음 단계 먼저 깰래요?
아니요, 저 여기 깨고 갈게요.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누나 기다려줄게요.
깼어요.
깰 때까지.
깼어요.
깼어요?
깼어.
깬 사람 맞나요?
네, 맞아요.
이거 완전 어려울 것 같아.
어려워요?
짱 어려워.
나랑 깨.
아, 야, 이거 어떻게 깨?
어?
<laughs> Oh my god.
뿡뿡이가 좋아요. 왜? 그냥 그냥 그냥.
와봐. 깼어, 대박.
대박.
누나 와봐요.
넹. 어? 뭐지?
누나?
네, 갈 수 있어요.
어디 봐서.
아, 여기 사이 가면 되는데.
Oh my god. 나 다음 단계 가야겠다.
내려가자.
왜? <laughs> 뭐라고요?
옆에 떨어졌어요.
나 또 기다려줄게요, 여기에서.
물 옆에서.
아까 누나 세 개 밖으로 떨어졌으니까. 자, 시작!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뭐야?
이게 진짜
나랑 깨. 나랑 깨.
니는
님도 똑같아요.
어딜 봐서.
진짜. 깼어요! 와! 봤음? 봤음?
오. 아!
<laughs> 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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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음.
봤음, 봤음.
내가 허디님부터 먼저 깼다. 이거 버튼 누르면 되나요?
아, 야, 야, 네, 누르세요.
아.
나 먼저 내려갈랭.
내가
내가 먼저 갔다.
어디?
여기 할 차례, 여기 할 차례.
어디, 여기요?
네.
어디요?
여기. <laughs> 왜 몰라요?
여기.
하! 대박. 설마, 설마, 설마.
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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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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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한 번 깼어요!
오, 축하.
한 번 깼어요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
야, 왜 부시니? 응? 왜 부시고 있어?
한 번 깼어요.
맞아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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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 하세요?
<laughs>
하. 어머, 어머, 이거 어떻게. 오케이.
우와. <laughs>
오케이! 깼다. 누나님아, 어딨어요?
아이고, 잠깐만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구경해야겠다. 이 맵 진짜 이쁜 것 같아.
그러게요.
본인과 다르게.
그럼, 아이고, 어디 갔어?
내려간다!
야, 엔다!
<laughs> 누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엔다.
어?
응? 저, 아니야, 야, 잠깐만!
이거 2단계 하죠.
살렸짱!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. 뭐야, 이게.
방송 중에 정색하지 마세요.
아! 깼다.
아이고. <laughs>
삐로, 못 받았다.
앞에서,
엔더 빠라빠라빠. 엔다, 이야,
이야. <laughs> 잘못 본 거죠?
<laughs> 네, 여기서 엄청 분량 빼는데요.
됐다.
깼어!
진짜?
<laughs>
내가 죽고 너는 깨는데 뭐지 이거?
대박, 진짜. 터치야, 터치.
아이고.
어머, 뭐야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다음 단계.
갈 수 있어요.
이거 너무 진짜 대박이다.
이거 슬라임 탓이라니까요?
야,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?
어려워요?
누나? <laughs> 누나?
어렵네요.
아야.
하. 자, 아유, 가운데로만
아! <laughs> 이거 못 깨면 바보.
아이,
아싸.
진짜네. 난 바보, 난 바보.
나 이제 바보 아니야. 나 이제 바보 아니야.
난 바보, 야!
안녕하세요.
어?
<laughs> 안녕하세요.
순간이동?
실수로 여기 부활지점 설치했어요.
아, 제가 먼저 갈라. 아, 잠깐만. <laughs> 안 내려.
나 여기 부활지점 설치해서 여기 있어. 다행히 올라왔다. 자, 마지막 단계다.
에,
아!
슬라임 보고 죽었. 잠깐만, 잠깐만. 야! <laughs> 야!
<laughs> 남잔 줄.
자, 성공!
하리 누나?
예? 예, 예.
오.
그만은 물렁쟁이 어떻게 저기가 걸리지?
<laughs> 구경해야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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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얼마나 못할까요?
잠깐만, 아래를 안 봤어.
아니, 왜 <laughs> 그만한 블럭 때문에 어떻게 저기 저건데 떨어졌어?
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지금 하리 누나가 지금 깨는 중이에요. 근데 너무 기다리기 너무 싫어서 그냥 클로징을 찍고 있습니다. 네.
인성. <laughs>
자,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. 진짜 오늘 우리 둘이 만나서 막 웃고 있는데 너무,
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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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! 여러분! 저 깼어요!
네, 지금 목도 아프고 너무 시끄럽고, 네.
저 갈게요, 저 갈게요.
그래도 꽤 재밌게 플레이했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네, 어쨌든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, 크라이만 뿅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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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뼈, 어디야?
In the black lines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허디예요. 오늘은 하리 누나와 함께 마스터 드로퍼를 플레이해볼게요. 자,
하리 등장!
안 보임, 안 보임.
안녕하세요. 아, 안 보임? 아, 오케이.
누나 어딨죠? 여기 있다.
표지판은 제가 챙겨가도록 하죠.
가자.
갑시다. 올라가는 거예요.
네, 올라와야
저 여기 위에 있었는데.
어더라고.
냉.
<laughs> 자, 여기 먼저 여기부터 깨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죠. 자, 간다!
자, 성공! 실패했구나.
간다! 깼어, 깼어.
간다!
<laughs> 죽었군요. 어딨어요, 누나?
간다! 엔다아아아, 아이고.
누나 다음 단계 깰까요?
나 물을 못 봤어. <laughs>
<laughs> 다음 단계 먼저 깰래요?
아니요, 저 여기 깨고 갈게요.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누나 기다려줄게요. 깰 때까지.
깼어요, 저 깼어요, 저 깼어요.
깼어요?
깼어. 아!
깬 사람 맞나요?
네, 맞아요.
이거 완전 어려울 것 같아.
어려워요?
짱 어려워.
아, 아,
아, 야, 이거 어떻게 깨?
어?
<laughs> Oh my god.
뿡뿡이가 좋아요. 왜? 그냥 그냥 그냥.
와봐. 깼어, 대박.
대박.
누나 와봐요.
냉. 어? 뭐지?
누나?
아니, 갈 수 있어요.
어디 봐서. Oh my god.
아, 여기 사이 가면 되는데.
나 다음 단계 가야겠다.
내려가자.
<laughs> 왜?
<laughs>
뭐라고요?
옆에 떨어졌어요.
나 또 기다려줄게요, 여기에서.
물 옆에서. 물 옆에 떨어졌어.
아까 누나 3개 밖으로 떨어졌으니까. 자, 시작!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뭐야?
이게 진짜 힐링. 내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.
뛰는,
님도 똑같아요.
어딜 봐서.
진짜. 깼어요! 와! 봤음? 봤음?
오, 아!
<laughs> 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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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음.
<laughs> 봤음, 봤음.
아, 내가 허디님보다 먼저 깼다. 이거 버튼 누르면 되나요?
아, 야, 야, 네, 누르세요.
아,
나 먼저 내려갈랭.
내가 먼저 간다.
내가 먼저 갔다.
어디? <laughs> 어디 여기요?
여기 할 차례, 여기 할 차례. 네.
어디요?
여기, <laughs> 왜 몰라요?
<laughs> 여기에요?
하! 대박. 설마, 설마, 설마.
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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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예.
한 번 했겠어요!
축하.
한 번 했겠어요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야, 왜 부시니? 응? 왜 부시고 있어.
한 번 했겠어요.
맞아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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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 하세요?
<laughs>
하! 어머, 어머, 이거 어떻게, 어떻게. 오케이.
우와. <laughs>
오케이! 깼다. 누나님아, 어딨어요?
아이고, 잠깐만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구경해야겠다. 이 맵 진짜 이쁜 것 같아.
그러게요.
본인과 다르게.
그럼, 아이고, 어디 갔어요?
내려간다!
야, 엔다!
<laughs> 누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엔다.
어?
응? 저.
이거 2단계 하죠.
아니야, 야, 잠깐만! 살렸짱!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. 뭐야, 이게.
방송 중에 정색하지 마세요.
아! 깼다.
아이고. <laughs>
삐로, 못 받았다.
앞에서,
엔더 빠라빠라빠. 엔다, 이야,
이야. <laughs> 잘못 본 거죠?
<laughs> 네, 여기서 엄청 분량 빼는데요.
됐다.
깼어!
진짜?
<laughs>
내가 죽고 너는 깨는데 뭐지 이거?
대박, 진짜. 터치야, 터치.
아이고.
어머, 뭐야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다음 단계.
할 수 있어요.
이거 너무 진짜 대박이다.
이거 슬라임 탓이라니까요?
야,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?
어려워요?
누나? <laughs> 누나.
어렵네요.
아야. 하.
아이, 가운데로만
아! <laughs> 이거 못 깨면 바보.
아이,
아싸.
진짜네.
나 이제 바보 아니야.
난 바보, 난 바보.
나 이제 바보 아니야.
난 바보, 야!
안녕하세요.
어?
<laughs> 안녕하세요.
순간이동?
실수로 여기 부활지점 설치했어요.
아, 제가 먼저 갈라. 아, 잠깐만. <laughs> 안 내려.
나 여기 부활지점 설치해서 여기 있어. 다행히 올라왔다. 자, 마지막 단계다. 아!
슬라임 보고 죽었. 잠깐만, 잠깐만. 야! <laughs> 야!
<laughs> 남잔 줄.